박진선 학생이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정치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의미가 뭐냐. 제가 그대로 한번 옮겨볼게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시기 약 열흘 전에, 아, 열흘 전이 아니구나. 아, 약 한 달 전, 한 사 주 정도 전이네요. 그러니까 검찰 출두하시기 열흘 전에 제가 홈페이지에 올리신 글을 보고 놀래가지고 어, 오지 말라 하는데 이제 무작정 봉하마을로 갔습니다. 갔더니 정말 카메라가 수백 대가 그 문 앞에 지키고 있고, 제가 지나가니까 사진 찍는 소리가 매미 울음소리처럼 그렇게 많이 들리던데, 제 평생 그렇게 한꺼번에 많은 카메라가 오는 걸 처음 봤습니다. 예, 제가 갔을 때 이 말씀을 그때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하실 때 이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정치를 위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바쳤다. 근데 정치를 왜 하느냐 하면 보통의 사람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거다. 근데 보통의 사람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사는 거는 뭐냐? 애들 낳고 키우고 부모들 잘 모시고 아이들 잘 가르치고 자기 건강 유지하고 이웃과 좋은 관계 갖고 나가고 다 그런, 여가 생기면 놀러도 가고 그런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런 거죠. 딴 거 뭐 있습니까? 근데 보통의 사람들이 그런 평범하고 일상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데, 정작 정치를 하는 사람은 그 정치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바치느냐? 무엇을 바치느냐를 따지면 손가락이 부족해서 헤아릴 수가 없고, 무엇을 바치지 않았느냐 이렇게 따져보는 게 편한데, 그렇게 따져보면 다섯 손가락으로도 손가락이 남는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의 일상적인 평범한 행복을 위해서 정치를 하는데, 그것을 위해서 정치하는 사람에게서는 그 어떤 일상적 행복도 없는 것, 이것이 정치인 것 같다. 예, 그렇게 그 말씀하시면서 정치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보고. 그리고 이제 아까 어, 세상을 바꿨다고 생각해, 조금이라도 바꿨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 물을 가르고 달린 것 같다. 돌아보니 모든 것이 원래대로 가 있더라. 이런 말씀도 하셨고, 진짜 사, 세상을 바꾸는 것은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다. 다른 어떤 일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다. 그런 말씀도 주셨고요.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사과농사 얘기를 하셨어요. 감농사. 진영은 단감을 많이 재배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과일 농사를 잘 지으려면 꽃도 따주고 뭐 다 합니다. 봄에 꽃이 너무 많으면 과일이 많이 달리니까요. 수분하면서 꽃을 따주고, 열매가 맺기고 나면 솎아주고, 뭐 가지를 받쳐주는 거 다 합니다. 사과, 복숭아 전부 다. 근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물이 잘 빠지게 하고 물이 잘 들게 하고, 그리고 거름을 잘 줘서 토양을 건강하게 만들고, 이렇게 해야 과일 농사가 잘 될 거다. 그 대통령은 물 주고 거름 주는 자리는 아닌 것 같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저보고 당신은 글도 잘 쓰고 강의도 잘 하니까 정치하지 말고 이렇게 대학생들하고 같이 강의도 하고 책도 써서 젊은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희망은 젊은 사람들 뿐이지 않냐. 그러니까 젊은이들과 대화 소통하면서 젊은이들을 일깨우고, 예, 젊은이들을 참여시키고 이런 일을 하려면 직접 정치를 하는 것보다는 지식인으로 활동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대통령님 그러면 그럼 정치는 뭐, 뭐 못난 사람만 해야 됩니까? 뭐 이상한 사람만 정치해야 됩니까? 이랬더니 아니 그건 아니고 이미 정치밖에 못할 사람들도 많잖아. 그런 사람들은 정치를 똑바로 해야 되고 당신은 다른 것도 잘할 수 있으니까 다른 거 하면 되지. 그런 정치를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말씀은 아니고요. 이제 가까운 아끼는 사람들을 볼 때 당신 자신의 이십 년의 정치 역정을 돌아볼 때 너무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연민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해서 그런 말씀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치 지망하는 대학생들은 이거 잘 알고 하셔야 돼요. 함부로 뛰어들었다가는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힘을 우선 가져야 돼요. 저도 그래도 글줄이나 쓰니까 밥 먹고 살지. 저한테 글 쓰는 재주마저 없었으면, 또 재주라기보다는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길러진 거긴 합니다만, 그 생계의 수단이거든요, 저한테는. 이게 없으면 생활비를 남에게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키다리 아저씨도 있어야 되고요. 우렁이 각시도 있어야 되고. 그래 하다 보면 검찰이 이메일 뒤지면 생활비인지 정치자금인지 구분이 모호하니까 그냥 잡혀가는 거죠. 그것은 참 비참한 일입니다. 자기의 어, 일상적 삶의 물질적인 조건을 만드는 일을 타인에게 의지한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비참한 일입니다. 제가 정책연구원장으로서 정책연구를 하지만 앞으로 동시에 일 보고 저녁에 이제 어디 가서 또 매일 글을 씁니다. 왜냐하면 일 년에 한 권은 책을 내야 아이들 학교도 보내고 저도 먹고 살기 때문에 연구원은 당이 가난해서 봉급이 없으니까요. 이게 고통스럽습니다. 정치인의 일상은. 그래서 결코 밖에서 보는 것처럼 화려하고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우선 국가적으로 사회에 다른 사람에게 유용한 사람으로서의 역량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떤 악조건 하에서도 자기 자신의 삶에 관해서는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기반을 만든 후에, 후에야 정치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예, 건달됩니다. 건달. 여의도 건달. 보통 달건이라 그러는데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답이 너무 길어져서 몇 분이나 할지 모르겠는데, 항공우주학과의 이성섭 학생 질문은 이공계 출신들은요, 예, 좀 순, 순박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잘 모르세요. 이 정치 바닥이라는 데가 얼마나 험한 데인지. 여기는 겉보기에는 명분으로 경쟁하고 정책으로 경쟁하는 것 같지만 동시에 바닥으로 내려가면 거기는 아주 치열한 권력투쟁이 벌어지고 있는 이제 현장이거든요. 근데 대개 이제 엔지니어나 공학을 하신 분들은 너무 합리적이세요. 너무 합리적이시고 대체로 좀 거짓말도 좀 잘 못하는 경향이 있고요. 인문학이나 정치학, 사회과학 한 분들보다 이공계 쪽 하신 분들이 훨씬 순박하세요. 제가 겪은 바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 험악한 업계에 들어오셔가지고 예, 잘 성공하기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런 일이 일상적으로 벌어지는 것이. 그리고 사람들의 말을 너무 잘 믿으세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보는 데서는 덕담하고 좋은 얘기하고 돌아서서 나가면 남은 사람들하고 바로 뒤통수 치는 뒷담화하는 데가 정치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권력, 권력을 둘러싼 투쟁이 벌어지고 이, 이, 이 갈등이 벌어지는 현장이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엔지니어나 공학도로, 공학자로서의 어떤 전문 지식 기술과 아울러서 이, 이 권력 쟁투를 감당해낼 수 있는 이 내면적인 역량과 꾀, 지혜, 예, 그리고 그런 줄다리기를 감당해낼 수 있는 배짱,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만 성공하거든요. 우리 이명박 대통령 전공은 뭐죠? 공학 아니에요? 건축학인가? 불가능은 없죠? 예. 대통령이 되는 거는 뭐, 그것은 국민이 원해야 되죠. 누가 훌륭하다고 해서 꼭 대통령이 되는 것은 아니고, 안 훌륭해도 얼마든지 대통령이 될 수 있고요. 예. 아니, 꼭 누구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 시대적 요구, 그 어떤 시점에서 국민들의 소망, 이런 것들이 어떤 사람을 대통령으로 밀어 올리는 겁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도요, 뭐 그렇게 인격적으로 너무너무 훌륭하고 완벽하시고 이래서 대통령이 되신 게 아니에요. 그 시기에 국민들이 소망하는 어떤 것, 그것과 노무현 대통령이 정치인으로서 가지고 있던 것 사이에 공명이 일어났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지지율이 올라가고 우여곡절 거치면서 대통령이 되셨던 거고요. 우리 이명박 대통령도 이 년 반 대통령 되시기 이 년 전부터 이미 대통령이었잖아요. 지지율 일 위. 그것은 국민의 소망이 만들어낸 겁니다. 다른 거 다 못해도 좋아. 걸레라도 괜찮아. 상만 잘 닦으면 돼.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못해도 돼. 경제성장만 하면 돼. 경제발전만 하면 돼. 그래서 그거 하나 바라보고 대통령으로 뽑았잖아요. 요새 한나라당 입장이 좀 바뀌었던데, 한나라당 어느 의원님이 걸레로 식탁 닦으면 손님 오겠냐?
네. 저도 어찌 보면은 방송을 통해서 정계 입문을 한 케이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국회의원 출마하기 약 일 년 반, 일 년 삼 개월 전까지 이제 엠비씨 백 분 토론 그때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인지도에 상당한 도움을 받고 어, 제가 출마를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전에 이천이 년도에 대통령 선거 국면에서 제가 그때, 그때 이제 개혁당 당대표를 하면서 남의 당 후보인 노무현 후보를 위해서 열심히 선거운동하는 그 과정에서 좀 알려진 것도 있었지만, 제가 처음 보궐선거 출마했을 때 첫 여론조사를 그때 석 달 전, 두 달 전에 해보니까 인지도가 삼십 퍼센트쯤 되더라고요. 유시민 알아요? 물어보면 네 알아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열에 셋. 정치 신인, 신인으로서는 어마어마하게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정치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건 뭐, 그, 그냥, 예, 훌륭한 아나운서나 방송인들은, 저는 원래 방송인은 아니니까 계속 그 길을 가는 것도 저는 무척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 손석희 교수 같은 분, 예, 많은 분들이 국민참여당으로 영입하라고 저한테 압력을 넣었지만, 예, 제가 밥은 얻어먹었어도 한 번도 우리 당으로 오라고 얘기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은 또 방송인으로서 그렇게 있어주는 것이 여러모로 또 많은 국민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습니다. 당신 나름의 색깔이 있냐? 저야 저 색깔이 있죠. 노무현 대통령하고 많이 다르잖아요, 제가. 우선 노무현 대통령은 대학을 못 나오셨죠? 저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은 아니지만 제일 좋다는 대학을 나왔습니다. 제일 좋은 대학이 아니라는 것은 거의 확실해요. 그러나 제일 좋다고 하기는 또 좋다고 합니다. 그런 대학을 나왔죠. 노무현 대통령은 서울에서 학생운동을 하지 않았고 지방에서 노동운동과 인권운동을 하셨지만 저는 서울에서 학생운동을 했잖아요. 저는 기득권층에 완전히 걸치고 있는 사람이고, 노무현 대통령은 자수성가해서 자기 힘으로 변호사가 됐지만 그걸로 자기 생을 살았던 분은 또 아닙니다. 철저하게 비주류의 삶을 살았던 분이고, 예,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에서 일 등 아니고도 한때 일 등이 아니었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정당하게 경쟁해서 일 등이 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능성을 보여준 분 아니에요. 그분의 삶에는 감동이 진하게 있죠. 그렇지만 제 삶에는 그런 게 별로 없잖아요. 그건 또 굉장히 큰 차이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렇게 좀 깔보는 사람은 많았지만 미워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았어요. 저는 사람들이 노무현이라는 정치인을 깔보는 거에 매우 화가 났었고, 그 당시에. 저는 미워하는 사람은 많지만 깔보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많이 다르죠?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의 참모였던 적도 없고, 개인 참모, 가신이었던 적도 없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자원봉사자였고, 예, 대통령이 되신 후에는 일 년 반 동안 내각에서 부하로 일을 했습니다. 한 번도 노무현 대통령이 개인 참모들이 모이는 자리에 저를 부르셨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서로 간에 그렇게 묵시적으로 합의되어 있던 관계였었고요. 제가 일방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좋아해서 따랐던 케이스입니다. 예, 제가 하도 좋아하니까 대통령도 자기 좋다는 사람 싫어할 리는 없으니까 그래 니네 좋아해서 고맙다 이래서 가끔 불러서 일도 시켜주시고 그랬던 관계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아까 장광현 학생 질문과 김경환 학생 질문을 전체적으로 다 묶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어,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한겨레 신문 나 그만 볼란다 그랬다가 욕 되게 먹었어요. 여러분 그 사건 아시죠? 한겨레 신문 직설란에 뭐 노무현 관장사 그만해라 이렇게 어, 낸 걸 보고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어, 이게 트위, 트윗의 문제인데요, 그죠? 수다 떠는 거니까 옆에 앉은 사람한테 야 정말 개떡 같아 한겨레신문 끊을까봐 이렇게 얘기하듯이 제가 어디 지방 강연 갔다가 그 모텔에서 자면서 거기 인터넷 하다가 그 기사를 온에서 보고 너무 화가 나서 순간적으로 이성을 상실해서 마침 그때 트윗도 같이 열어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적었다가 진짜 혼났거든요. 정치하는 사람이 저렇게 현명치 못하게, 현명치 못하죠. 그죠? 제가 항의한 것은 그 말을 제목으로 뽑아서 크게 쓴 한겨레 편집 담당자들의 무감각, 무신경 내지 살아계실 때 그만큼 함부로 대했으면 됐지 돌아가시고 나서까지도 이렇게 함부로 대하냐, 이런 이런 욱하는 심정, 이런 게 너무 들어서 그렇게 트윗에 글을 올렸다가 나중에 휴 다행이다 친구하고 뭐, 뭐 절연 안 해도 된다 다시 한겨레 신문 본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 보는 거는 저희 집사람 이름으로 보고 있어서 제가 끊지도 못해요. 이제 근데 이제 그래서 어떤 친구가 그 직설을 했던 한홍구 씨가 저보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사실 그런 게 아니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사석에서 있었던 일인데, 야, 나 좀 봐주라. 나는 지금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잖아. 그리고 한겨레 신문에 전화해서 욕하고 신문 끊겠다고 욕한 사람들도 좀 봐주라. 그 사람들도 전부 나처럼 치료받아야 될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어떤 소중한 어떤 대상을 갑자기 상실하고 그리고 그 죄, 그에 대한 죄책감과 분노, 원망 이런 감정들이 아직 다 사라지지 않았고, 예, 아직도 어, 추도의 기간이 끝나지 않았고, 어, 운명이다, 원망하지 마라 했지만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누구라고 꼭 집어서 말하기 어려운 그런 원망이 있는 것이 노무현 대통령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고, 이런, 이런 급작스러운 어떤 사랑하는 대상의 상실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엄청난, 예, 병을 불러옵니다. 그게 사실 그 트윗에 그 글을 올린 나도 치유를, 치유가 필요하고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이고, 아무도 우리를 치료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우리끼리 위로하면서 상처를 달래고 있는 중이었다. 근데 그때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는데 진짜 현명치 못하고 그랬다는 거 다 안다. 그렇게 신문에 칼럼으로 현명치 못하다고 꾸지람하고 훈장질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다 알고 있다. 실제 한겨레신문 끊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정상이 아니죠. 저도, 저도 건강한 상태가 아닙니다. 마음이. 그래서 되도록 정치적으로 안 나오려고 한동안 칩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음, 좀 적절한 비유는 아닌데 옛날 우리 속담에 때리는 시애미, 말리는 시누이, 그 속담 있죠? 때리는 시애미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 그런 겁니다. 제가 어떤 전문가한테 들은 얘기인데 과거 군사독재 정권 시절에 간첩으로 조작되면서 고문을 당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죠. 이분들이 지금 재심을 청구해서 무죄 선고를 다 받고 있는데 이분들이 가장 격렬한 분노를 터뜨리는 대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고문했던 경찰관들, 수사관들, 국정원, 중앙정보부 요원들 아닙니다. 그분들이 가장 격렬하게 분노를 터뜨리는 분들은 친척, 친구, 친지들입니다. 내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편들어주지 않고 관계를 끊고 법정에 와서 불리한 증언을 하고 이랬던, 그러니까 믿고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버렸을 때 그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것들이 너무 커서 지금 시점에서 재심 무죄를 받는 상황에서 가장 격렬한 분노의 감정을 나타내는 게 원래 사랑했던 관계에 있던 사람들, 가까웠던 사람. 저는 우리 참여당이 노무현 대통령 정신 개선한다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막 비웃고 비아냥대고 꾸지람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게 무슨 정당이냐? 알죠? 정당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왜 모르겠어요?
근데 그럼 결국 이 국민참여당까지 와서 정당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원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물론 이명박 대통령을 향하고 있고 이인규 씨나 홍만표 씨를 향하고 있죠. 그 못지않게 강력한, 강력한 원망이 예, 한겨레신문이나 경향신문이나 민주노동당이나 진보신당에 대해서도 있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조작간첩의 친척들도 다 피해자예요. 사촌이 간첩으로 몰렸기 때문에 끌려가서 얻어맞고 조사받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이사가고 다 피해자입니다. 근데 그분들은 지는 재심 판결이라도 받아서 보상이라도 받았지 아무것도 없이 사촌이 간첩 혐의 쓰고 조작이긴 하지만 어쨌건 그렇게 되는 바람에 고통을 당한 우리는 뭐야? 이런 원망하는 마음이 또 있거든요. 혹시 아까 장광현 학생이 혹시 그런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노무현 때문에 진보 세력이 전체가 피해를 입었다. 그런 면이 있겠죠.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했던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들에 대한 소위 자칭 진보 세력, 진보 언론, 진보 지식인에 대한 분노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못된 짓을 해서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대통령이 억울하게 잘못한 것 이상 심하게 당하고 있을 때 그래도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뭔가를 최소한 편은 들어주지 않더라도 중립적으로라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같이 돌을 던졌지 않냐 이런 원망이 있죠. 그러나 또한 민주노동당이나 진보신당이나 진보 언론들이나 진보 지식인들은 노무현이 진보를 표방하는 바람에 우리까지 다 욕 얻어먹었고 다 망했다. 우리가 더 피해자다. 이런 생각이 있겠죠. 그죠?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가 그런 얘기를 하기에 적합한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가는 곳마다 이 질문에 부딪힙니다. 참여정부의 과오에 대해서 반성해라. 이명박을 탄생시킨 건 노무현 아니냐. 논리적으로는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 이면에 깔려있는 감정이 무엇이냐. 저에게, 저에게 그 말을 하는 분들의 감정 속에는 노무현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입었다는 원망이 있고 분노가 있습니다. 제 마음 속에는 많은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했던 사람들, 국민참여당의 당원들과 마찬가지로 그분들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을 때 단 한 차례도 객관적인 입장에서 헌법의 원리에 따른 옹호조차 안 해줬다. 노무현 대통령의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명예를 지켜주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한 시민으로서의 기본권조차 그것이 짓밟히고 있을 때 그것을 지적한 사람이 없었지 않냐. 이런 원망이 또한 있는 것이거든요.
이것은 예, 제가 심리학자라면 한번 연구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엄청난 사회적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도 이 얘기에 대해서 더 꺼내지 않고 예, 빙빙 돌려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현재 진보 진영의 여러 세력 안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삶과 죽음, 그분의 정치, 그분의 유산이 무엇인가, 이것을 둘러싼 심각한 정서적, 심리적 앙금 또는 대립, 이런 것들이 지금 쫙 깔려 있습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가 넘어서지 못한다면 대한민국 진보에는 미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뭐 가지를 받쳐주는 건 다 합니다. 사과, 복숭아 전부 다. 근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물이 잘 빠지게 하고 물이 잘 들게 하고 그리고 거름을 잘 줘서 토양을 건강하게 만들고 이렇게 해야 과일 농사가 잘 될 거다. 그 대통령은 물 주고 거름 주는 자리는 아닌 것 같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저보고 당신은 글도 잘 쓰고 강의도 잘 하니까 정치하지 말고 이렇게 대학생들하고 같이 강의도 하고 책도 써서 젊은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희망은 젊은 사람들 뿐이지 않냐. 그러니까 젊은이들과 대화 소통하면서 젊은이들을 일깨우고 예, 젊은이들을 참여시키고 이런 일을 하려면 직접 정치를 하는 것보다는 지식인으로서 활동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대통령님 그러면 그럼 정치는 뭐, 뭐 못난 사람만 해야 됩니까? 뭐 이상한 사람만 정치해야 됩니까? 이랬더니 아니 그건 아니고 이미 정치밖에 못할 사람들도 많잖아. 그런 사람들은 정치를 똑바로 해야 되고 당신은 다른 것도 잘할 수 있으니까 다른 거 하면 되지. 그런 정치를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말씀은 아니고요. 이제 가까운 아끼는 사람들을 볼 때 당신 자신의 이십 년의 정치 역정을 돌아볼 때 너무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연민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해서 그런 말씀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치 지망하는 대학생들은 이거 잘 알고 하셔야 돼요. 함부로 뛰어들었다가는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힘을 우선 가져야 돼요. 저도 그래도 글줄이나 쓰니까 밥 먹고 살지. 저한테 글 쓰는 재주마저 없었으면, 또 재주라기보다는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길러진 거긴 합니다만, 그 생계의 수단이거든요, 저한테는. 이게 없으면 생활비를 남에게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키다리 아저씨도 있어야 되고요. 우렁이 각시도 있어야 되고. 그래 하다 보면 검찰이 이메일 뒤지면 생활비인지 정치자금인지 구분이 모호하니까 그냥 잡혀가는 거죠. 그것은 참 비참한 일입니다. 자기의 어, 일상적 삶의 물질적인 조건을 만드는 일을 타인에게 의지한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비참한 일입니다. 제가 정책연구원장으로서 정책연구를 하지만 앞으로 동시에 일 보고 저녁에 이제 어디 가서 또 매일 글을 씁니다. 왜냐하면 일 년에 한 권은 책을 내야 아이들 학교도 보내고 저도 먹고 살기 때문에 연구원은 당이 가난해서 봉급이 없으니까요.
이게 고통스럽습니다. 정치인의 일상은. 그래서 결코 밖에서 보는 것처럼 화려하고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우선 국가적으로 사회에 다른 사람에게 보통의 사람들이 그런 평범하고 일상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데 정작 정치를 하는 사람은 그 정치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바치느냐? 무엇을 바치느냐를 따지면 손가락이 부족해서 헤아릴 수가 없고 무엇을 바치지 않았느냐 이렇게 따져보는 게 편한데 그렇게 따져보면 다섯 손가락으로도 손가락이 남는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의 일상적인 평범한 행복을 위해서 정치를 하는데 그것을 위해서 정치하는 사람에게서는 그 어떤 일상적 행복도 없는 것, 이것이 정치인 것 같다. 예, 그렇게 그 말씀하시면서 정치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보고. 그리고 이제 아까 어, 세상을 바꿨다고 생각해, 조금이라도 바꿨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 물을 가르고 달린 것 같다. 돌아보니 모든 것이 원래대로 가 있더라. 이런 말씀도 하셨고, 진짜 사, 세상을 바꾸는 것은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다. 다른 어떤 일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다. 그런 말씀도 주셨고요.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사과농사 얘기를 하셨어요. 감농사. 진영은 단감을 많이 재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과일 농사를 잘 지으려면 꽃도 따주고 뭐 다 합니다. 봄에 꽃이 너무 많으면 과일이 많이 달리니까요. 수분하면서 꽃을 따주고 열매가 맺히고 나면 솎아주고 유용한 사람으로서의 역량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떤 악조건 하에서도 자기 자신의 삶에 관해서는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기반을 만든 후에, 후에야 정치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예, 건달됩니다. 건달. 여의도 건달. 보통 달건이라 그러는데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답이 너무 길어져서 몇 분이나 할지 모르겠는데 항공우주학과의 이승섭 학생 질문은 이공계 출신들은요, 예, 좀 순, 순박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잘 모르세요. 이 정치 바닥이라는 데가 얼마나 험한 데인지. 여기는 겉보기에는 명분으로 경쟁하고 정책으로 경쟁하는 것 같지만 동시에 바닥으로 내려가면 거기는 아주 치열한 권력투쟁이 벌어지고 있는 이제 현장이거든요. 근데 대개 이제 엔지니어나 공학을 하신 분들은 너무 합리적이세요. 너무 합리적이시고 대체로 좀 거짓말도 좀 잘 못하는 경향이 있고요. 인문학이나 정치학, 사회과학 한 분들보다 이공계 쪽 하신 분들이 훨씬 순박하세요. 제가 겪은 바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 험악한 업계에 들어오셔가지고 예, 잘 성공하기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런 일이 일상적으로 벌어지는 것이 이제 박진선 학생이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정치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의미가 뭐냐. 제가 그대로 한번 옮겨볼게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시기 약 열흘 전에, 아, 열흘 전이 아니구나. 아, 약 한 달 전, 한 사 주 정도 전이네요. 그러니까 검찰 출두하시기 열흘 전에 제가 홈페이지에 올리신 글을 보고 놀래가지고 어, 오지 말라 하는데 이제 무작정 봉하마을로 갔습니다. 갔더니 정말 카메라가 수백 대가 그 문 앞에 지키고 있고, 제가 지나가니까 사진 찍는 소리가 매미 울음소리처럼 그렇게 많이 들리던데, 제 평생 그렇게 한꺼번에 많은 카메라가 오는 걸 처음 봤습니다. 예, 제가 갔을 때 이 말씀을 그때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하실 때 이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정치를 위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바쳤다. 근데 정치를 왜 하느냐 하면 보통의 사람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거다. 근데 보통의 사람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사는 거는 뭐냐? 애들 낳고 키우고 부모들 잘 모시고 아이들 잘 가르치고 자기 건강 유지하고 이웃과 좋은 관계 갖고 나가고 다 그런, 여가 생기면 놀러도 가고 그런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런 거죠. 딴 거 뭐 있습니까?